또 아베베 베이커리. 진짜 이거 이제 그나마 하나 남은 거 있거든요. 고구마는. 다른 거 갖고 와서 지금 이만큼 남겼어. 이게 금능사과 모식이고 이거는 우동 땅콩? 뭐예요. 아무튼 진짜 존맛들만 남았어. 어떡해. 너무 오랜만이야 또. 사과 맛이 좀 있고 이거는 갓 먹으면 소보로가 바삭할 것 같아요. 이거 먹어볼게요. 인절미인가 우도 땅콩인가 아직 기억이 안 나네. 땅콩 있는 거 보니까 우도 땅콩 맞는 것 같아.
진짜 묵직해.
택배를 겨울부터 하신다고 하거든요. 진짜 너 진짜 존맛한다.
완성. 진짜 우당탕탕이다. 여기다 오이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오이. 시간 재고 먹을 거예요, 저는. 이거 찐이 빵 공장의 리얼 빅파이 크럼블인데 크기 엄청 커요. 어떻게 보여줘? <clears throat> 아무튼 거실에서 먹다가 그냥 들어왔어요. 이거 비건 빵이거든요? 나름 양심. 디저트 어떻게 포기해? 아, 원래 다이어트 하기 전에는 전 빵순이가 아니었어요. 빵보다 밥. 근데 다이어트가 날 망쳤어. 차라리 밥 먹는 게 나아. 근데 내 꼬라지 왜 이래? 미친 거 아니야? 근데 진짜 이름 그대로 빅파이 맛이 나요. 초코에다가 딸기 맛이 조금 나고 위에 뭐야? 초코칩? 아무튼 그냥 맛돌이 존맛. 냉장고에 한 4개월 묵혀있던 브리또. 언제 샀는지도 기억 안 나. 우리 고인물을 먹어볼게요. 점심에 그냥 간단하게 이걸 먹으려고요. 동생이 만드는 알리올리오. 끝! 약간 그럴싸한데 먹고 싶지 않은 비주얼. 사실 너무 범벅. 아, 이거 까먹었다. 아, 이게 뭐야? 응, 안 먹어.
방금 일어났어요. 찌니 빵공장 마지막 크럼블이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 싫어하는 초코만 남았어요. 이거 그냥 먹고 끝낼게요. 오늘이 여행 전날이거든요. 진짜 전날? 오늘은 진짜 비록 이걸 먹고 있지만 이거는 식사니까. 이거 디저트 아니에요. 아무튼 이거 진짜 클린하게 가려고. 아, 날파리 때문에 밥맛 떨어져. 요즘 날파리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 날 공격하던데? 캔디. 라씨. 처음 먹어봐요. 먹어봐.
이거 풀려.
어때? 아, 그래? 진짜 그냥 요거트 맛. 진짜, 아니, 근데 진짜 플레인 그냥 요거트인데? 이게 뭐지? 탄두리 치킨?
응.
이거 일단 하나 나온 것 같고. 이거 일단 먹을까?
어.
네.
카레랑 난 나와.
어, 오케이, 오케이.
또 뭐 있나?
샐러드.
아, 어. 이 샐러드 아니야?
이게 샐러드야? Oh my god.
잠깐만.
치킨, 치즈, 난. 개맛있겠다.
난 짠 아니요.
아, 배고파. 여행 가서 입을 옷 후다닥 사버리기. 아, 한 잔. 여행 마지막 먹을 것 같은데. 디저트도 안 먹을 거고. 완벽해.